안녕하세요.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장민호님이 결혼식 날 흘린 진심 어린 눈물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특별한 날로 함께 떠나볼까요? 장민호는 결혼식 날 감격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특별한 순간이지만 장민호에게는 더욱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날이었습니다. 그동안 강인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알려진 그가 결혼식에서 눈물을 흘렸다는 사실은 모든 참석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혼식이 시작되자마자 장민호는 감정을 감추지 못하고 눈빛에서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가 본 신부 금잔디는 화려한 웨딩 드레스를 입고 아름답게 서 있었고, 장민호는 그 모습을 보며 한 걸음 한 걸음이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본식이 시작되고 두 사람이 서로를 마주보는 순간 장민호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히 기쁨의 표현이 아니라 함께 인생을 걸어갈 배우자와 그동안 그를 지지해준 가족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고 있었습니다. 서약을 할 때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가 전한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진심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이날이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임을 고백하며 오랜 기다림 끝에 특별한 사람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얼마나 행복한지에 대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특히 장민호가 어머니가 건네준 작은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장면은 모든 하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히 부부간의 사랑을 넘어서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들도 자랑스럽고 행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객들 중에는 친구와 동료들, 그리고 그를 응원해온 팬들까지 자리하고 있었으며 모두가 함께 이 감동적인 순간을 느꼈습니다. 많은 이들은 장민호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통해 그의 따뜻하고 진실된 인간미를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결혼식 후 장민호는 짧은 감사의 말을 전하며 참석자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눈물이 단순히 기쁨의 표현이 아니라 마침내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는 안도감과 감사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금잔디에게는 특별한 다짐을 전하며 서로의 사랑과 함께 미래를 걸어가겠다는 뜻을 확실히 했습니다. 결혼식은 웃음과 박수 속에서 마무리되었지만 장민호가 눈물을 흘리던 순간은 모든 이들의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그 순간은 진정한 사랑이란 화려한 말이나 보여주기식 표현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그가 신랑이 되는 날을 넘어 자신의 사랑과 인생의 동반자에 대한 존중과 감사의 마음을 세상에 알리는 날이었습니다.
그의 행복의 눈물은 자신만의 자랑스러운 순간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사랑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